아니 예나가 안 온다고 자기가 2시에 오라고 해서 2시에 온 건데 12시부터 안 온다고 막 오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오빠 아니죠?
나 뭐라 안 했는데?
아, 오빠 아니죠?
나 아닌데?
아, 난 또 그 꽃님 언니가 오빠 걸로 했나 보다.
아, 부담스러울까봐 그렇지. 워낙 부담스럽다고 압박하니까.
일부러 욕먹이려고 그런 건 저렇게 정치하는 기마님 없겠죠? 다른 개그는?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뭐냐. 조명 가능한가요?
시끄러워.
와, 조명.
정신 나갈 것 같아.
나도 좋다.
와.
아야, 토끼가 사람 패요. 토끼가 살인을 해요.
네, 집밥 먹고 왔어요. 볶음밥 먹고 왔어요.
볶음밥.
볶음밥!
그럼 김치 볶음밥이었나?
네네네.
좋습니다.
방송에서 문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따가 다른 사람 치다가 사페 오빠 쳐서 사페 오빠가 때린다.
잠시만요. 저 떨어져가지고.
사페 오빠가 때린다. 아, 개웃겨.
네.
마토야 혹시 베트남 갈 의향 있어?
뭐,
베트남? 어, 나 완전.
왜 다 데려갈라 그래?
진짜? 아니 왜냐면 이유가 내가 엄마랑 동생이랑 가거든? 엄마가 오래 갈 수가 없어서 며칠만 있다 엄마 먼저 간단 말이야.
어, 어,
자유의 시간이니까 친구 한 명 있으면 좋지 않나 해가지고
어.
동생이랑 놀면 되잖아.
누구를 데리고 갈까 말까 하고 있어. 아, 근데 동생이 이제 일을 하니까 자리를 비울지 어쩔지 모르는 상황이라서 혹시 비우면 혼자 심심하잖아.
아. 아, 아하.
지금 예나 언니한테 같이 가자는 거 돌려 말하는데 예나 언니 이악 물고 무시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예나 언니 내가 저번에 언니 갈래 물어봤는데 언니가 말 씹었어.
어?
그 뒤로 안 물어보고 있어.
와, 예나 언니 뭐야? 진짜야?
<laughs> 진짜면 어떡할 건데?
예나 언니가 말 씹었어. 어.
아니 근데 그니까 내가 최근에 일본을 내가 일주일 다녀왔거든, 일본을? 아니 나 해외에 오래 가 있는 게 너무 힘들어. 나 생각보다 진짜 집순이야. 나 지금 일주일 넘게 집에 안 나가고 있어. 어, 잠깐만.
뭔가, 어.
내 방에 지금 타이밍에 수힛이 들어왔는데?
어.
수힛이 베트남 가고 싶나 보네? 자기도 데리고 가달라는데?
잠깐만.
와, 근데 예나 언니 자기는 안 가주면서 남들한테 떠넘기는 거
아니 잠깐,
아니,
뭐야.
나도 데리고 가줘 이랬어 수힛이가.
그러면은, 아니, 어때? 가자. 수흰 예나 챙겨, 짐 챙겨.
짐 챙겨, 캐리어 챙겨.
캐리어 챙겨.
와, 또 말 돌린다.
예나 언니 저러고 안 가, 맞죠?
와. 아니, 그냥 우리가 싫은 거지.
아니, 아니 나
우리 억지로
아니, 아니.
아니
크랙단 때문에 억지로 지금 대화 나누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그냥 업냈단 지금 그거라서 우리.
어.
아니 국내 여행 가면 안 돼? 국내 여행 나 갈 수 있어. 자, 국내 여행 가면 내가 운전까지도 가능.
아이.
이번에 유단이 이사하면 가자, 얘들아. 어디 갔어, 스윗이?
나 다시 먹거든.
아니, 그래서
수잇 언니, 언니가 날 좋아하니까 갔잖아.
아니, 있어. 당황한 거 아니야? 말 안 해.
언니가 날 좋아해가지고.
알겠다. 정답. 수힛 예나가 약간 어사구나. 원래 무리 중에서도 어사인 사람들이 한 명씩 있거든, 서로. 하긴, 하긴.
수잇 예나 존나 어색한가 보다.
야, 내가 눈치 너무 없었다.
인정.
미안해,
미친
아니
미안해.
날조.
마토야 어색한데 자꾸 이렇게 몰아붙이면 어떡해.
아, 그니까.
아니, 난 진짜 짐 싸는 게 너무 귀찮아. 내 짐 싸고 내 짐 풀어줘, 그럼.
내가 그럼 해줄게.
너 우리 집 와서 그럼 짐 싸.
아, 진짜 해줄게.
그 풀어줘야 돼. 정리까지 해줘야 돼.
아, 진짜 해줄게.
아니 나 예나 언니가 진짜 나한테 거리 둔다고 언제 느꼈냐면 내가 예나 언니한테 어디 사는지 카톡으로 보내달라고 2번이나 말했는데 안 보냈어 진짜.
아, 맞다.
그냥 너 따위한테 내 사는 곳 알려주고 싶지 않아.
지금 보낼게.
알려고 하지 마.
아니,
더 이상 선 넘지 마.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가지고.
아니,
언니가 아직도 안 보내서 내가 그냥 아, 저 언니 나한테 거리 두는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보낼게. 아니, 우리, 야, 앵, 야, 땡.
아, 아니야. 괜찮아.
아니.
억지로 보낼 거 없어.
아니, 마트야, 우리 그거 먹으러 가기로 했어. 뭐시기, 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아, 화가 좋아.
어.
크랩도 한번 단체로 데리고 오고 한번 먹어 그러면.
아, 인정.
그래. 아니, 우리끼리 가자고, 우리끼리. 앵지.
필메 오빠 입맛에 안 맞으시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거기에 어른들이 좋아하는 백탕 이런 거 있어.
어른들.
어른들이 좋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수인 언니 초대할 뻔했어.
언니 베트남 가자. 예나 언니가 근데 언니랑 어색해서 못 가겠대. 언니랑 여행 갈 정도로는 안 친하다는데?
약간 어사래.
맞아. 수인 씨랑 나랑 그 정도 친한 건 아니야. 여행까진 좀 그럴 듯이라도.
수인 씨랑 같은 방 쓰기 약간 어색하다고 얘기했어.
어.
야, 허예나!
예나 언니 장실 갔어.
아니, 이거 장실 안 갔는데 언니 가면 말한대.
너 나랑 목욕탕도 가고 그랬으면서 너 나랑, 어?
이악 물고 무시 중이야.
알몸도 서로 까고 그랬는데, 어?
어, 알모?
우리 알몸도 서로 깐 사이인데, 이게
나도
알몸을
뭔데?
보여줘.
어쩌다? 예나 언니 우리가 수인 언니한테 다 일렀어.
재밌겠다.
뭐를, 또 뭐를.
언니가 여행 가서 같은 방 쓰기는 어색한 사이라 했다고.
야, 마트야, 어떻게 된 일이야? 빨리 얘기해봐.
아니, 그냥 언니가 아까 말한 대로 수잇이랑 어색하다. 같이 해외여행 갈 정도는 안 친하다. 그냥 그대로인데? 왜? 뭐 문제라도?
뭐라고? 예나야, 지읒된 거 같다. 필메 형이 예나 2시에 오랬다고 진짜 2시에 오냐고 필메였었다고? 아니야. 근데 진짜 이번엔 할 말 없는 게 내가 오빠한테 카톡으로 오빠 오늘 스킬 봐주시려고 12시에 오라고 한 거 맞죠? 이랬더니 헐 장난인데 뭐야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필메형 아니죠? 했는데 응 이렇게 얘기했어. 아 진짜. 아니 필메 오빠 이거 나 놀리는 거 이거 지금 재미 들렸다. 필메 오빠.
누구세요?
왜 오늘 제 웹창 스쿠프 됐어요?
아닌데? 나 안 그랬는데?
오빠가 그랬다던데.
아닌데?
그럼 그게 필메가 아니고 다른 사람인가?
아니, 내가 뭐라 했다는데 이간질하네 누가.
아니, 예나가 안 온다고 자기가 2시에 오라고 해서 2시에 온 건데 12시부터 안 온다고 막 뭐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오빠 아니죠?
나 뭐라 안 했는데?
아, 오빠 아니죠?
나 아닌데?
아, 난 또 그 꽃님 언니가 오빠 걸로 했나 보다.
나 그렇게 안 했어. 그냥 수인님은 12시에 와서 사냥하고 있길래, 아, 수인님은 12시에 와서 사냥하는데 그만큼 건강한데 예나는 어디가 아픈가 봐요. 좀 걱정되네. 이렇게 했는데?
아, 걱정하신 거구나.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쵸. 그렇겠죠? 막 이간질하고 그렇게
어디 아플까봐 걱정은 했어도.
정치질하고 막 정치하고 그런 사람이 없겠죠?
근데 욕심 있으면 2시까지 오라 해도 12시에 오는 애들도 있긴 해.
<laughs>
아, 근데 그럴 거면 그냥 12시에 오라 하지. 일어났는데 물어봤는데 9, 2, 2시에 오라고 하진 않겠죠?
아, 부담스러울까봐 그렇지. 워낙 부담스럽다고 압박하니까.
일부러 욕먹이려고 그런 건 아니겠죠? <laughs> 아니, 우리 지금 아무도 사람들 대답 안 해주는데.
어? 일찍 오면 힘들어하는 티를 너무 내니까.
죄송해요.
부르려면 꼭 불러달라 했는데 저렇게 정치하는 길만님 없겠죠?
죄송해요. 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다른 길드는?
아.